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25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영길 정말 쫄았습니다. 윤관석, 이성만 구속 위기에 처해 있고요. 그러다 보니 징징대면서 한동훈 장관을 또 건드렸습니다. 이건 잘못 건드린 거죠. 한동훈 장관 핸드폰 내로남불이다 주장했는데 한동훈 장관은 삭제하지 않고 그대로 압수수색에 통해서 제출이 된 거고요. 아니, 송영길이나 윤관석은 깡통 핸드폰을 제출을 한 거죠. 누가 봐도 증거인멸이다 보니 이거 징징대면서 좀 빠져나가려고 했나 본데 한동훈 장관이 입장을 내놨습니다. 빼도 박도 못하고 그냥 망신만 당하게 생긴 상황, 깜빵 가야 되는 상황인데요. 한동훈 장관, 니들이 뭐라고 하던 활동 해나갑니다. 특히 체포동의안에 대한 국회 보고가 5월 30일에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국민의힘 김기현 당대표가 선관위원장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영길, 윤석열 정권 검찰의 민낯 발언을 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조사나 잘 받아라 <laughs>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거 망신도 큰 망신 당했죠. 자, 송영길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의 검찰 수사를 놓고 장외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송영길은 SNS를 통해 검찰 수사를 두고 검로남불 윤석열 정권의 검찰의 민낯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자기들이 하면 방어권 행사, 일반 국민이 하면 증거인멸로 구속사유냐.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계파를 따지지 말고 비겁한 정치기획 수사에 단호히 맞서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친명만 도와주고 있는 상황, 그리고 지금 김남국 문제 때문에 친명도 도와주지 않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징징대기 시작하고 있는 거죠. 고립무원에 처해 있는 송영길, 본인이 국회의원도 아니다 보니까 체포동의안 표결 같은 것도 당연히 없고 구속영장 청구되면 깜빵 가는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검찰이 무소속인 윤관석, 이성만에 대해서 혐의를 일체 부인하고 있고 증거인멸 정황이 뚜렷이 확인돼서 구속수사의 필요성이 크다면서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에 대해 징징댄 것이라 해석이 되는데요. 검찰은 자기들이 문제가 되면 핸드폰 비번을 잠그고 휴대폰을 폐기하고 컴퓨터를 포맷하는 것이 정석처럼 돼 있다. 자신들이 하면 방어권이고 국민들이 하면 증거인멸이냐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헌법상 방어권은 민주주의의 기본이라는 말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검언유착 사건 수사에서 자신의 아이폰 비밀번호를 끝까지 가르쳐주지 않아서 불기소 처분됐을 때 한 말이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이게 앞뒤가 맞지가 않죠. 한동훈 장관이 깡통 핸드폰을 제공했습니까? 압수수색으로 핸드폰을 가져갔잖아요. 그리고 핸드폰 비번은 그거는 수사기관에서 알아서 풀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장비도 다 갖다 놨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제 장비도. 그런 포렌식 장비들 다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한동훈 장관 비밀번호 갖고 저렇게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자기네들은 핸드폰 비밀번호를 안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아예 핸드폰 자체를 깡통 핸드폰을 제출을 해버리지 않습니까? 핸드폰을 어디다가 없애거나 교체하거나 프랑스에서 안 갖고 오거나 뭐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건 증거인멸이죠. 한마디로 지금 송영길이 구속에 대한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다라는 얘기밖에는 안 되는 겁니다. 검찰은 범죄 혐의를 수사해 증거가 있으면 기소하면 된다 라면서 헌법은 무죄 추정과 불구속 재판이 원칙이고 현역 의원에게 도주 우려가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윤관석, 이성만은 그렇다 치고 현역 의원이니까 본인 말대로. 그럼 현역 의원이 아니고 계속 나는 프랑스로 돌아갈 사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송영길은 도주 우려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송영길이 도주 우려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1번 아니다. 뭐 그래도 옛날에 <laughs> 국회의원을 했으니까 뭐 도망을 가겠냐. 아니, 송영길 말대로 핸드폰을 없앤 거는 핸드폰이 그 한국 핸드폰이 프랑스에서 사용할 수가 없어서 없앴나 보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2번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거의 99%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수 의견 우리가 존중을 해야죠. 소수 의견 어떤 뜻으로 그런 대답을 하셨는지 서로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동훈 장관, 송영길이 SNS에서 검찰의 기획수사라는 언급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조사를 잘 받으시면 돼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조사나 잘 받아라. 한동훈 장관은 송영길의 주장에 대해 그게 무슨 말인지 난 이해가 가질 않아요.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고 국민들께서 의혹을 갖고 엄중히 보고 있습니다. 검찰이 투명하고 객관적으로 잘 수사할 것입니다. 라고 응수했습니다. 본인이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 안에서 잘 방어하시고 말씀하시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 안에서 잘 방어하고 말씀하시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는 결국 구속된다는 얘기죠. 그 안에서 구속됐어도 방어 잘하고 재판에서도 방어 잘하라 라는 얘기입니다. 어차피 재판 갈 거고 깜방 갈 거다라는 것을 한동훈 장관이 예측한 거죠. 한동훈 장관은 그 5월 31일, 30일이죠. 국회 보고가 예정된 윤관석 그리고 이성만에 대한 체포동의안에 대해서 법무장관으로서 의원님과 국민들께 충분히 동의하고 공감하도록 잘 설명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윤관석과 이성만의 체포동의 절차가 시작이 됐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이 체포동의안 요구서를 서울중앙지검에 오늘 송부했다고 합니다. 요구서가 국회에 보고되게 되면은 국회의장은 24시간 이후 72시간 이내에 본회의를 열어서 무기명 표결에 붙여야 되는데요. 재적의원 과반수 찬성에 출석의원 과반수가 찬성해서 체포동의안이 가결되면 법원에 구속영장 실질심사기일이 정해집니다. 자, 그런데 이 일정대로라면 5월 30일에 본회의에 보고될 것이고 표결은 6월 임시국회에서 열리는 본회의에서 이뤄질 전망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민주당의 선택은요, 굉장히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윤관석과 이성만에 대해서 구속영장 체포동의안을 인정을 해서 예를 들어서 통과를 시켜준다. 체포동의안을 가결을 시켜준다. 그럴 경우에는 이재명과 형평성 문제가 생겨버리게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방탄을 하는 순간 민주당은 망하게 되겠죠. 이러나 저러나 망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어쩌겠습니까? 그게 자신들이 저지른 일에 대한 대가 아니겠습니까? 자, 한동훈 장관, 쟤들이 저렇게 쓸데없는 일에 국력을 낭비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의 세금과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국회에서 저런 걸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무슨 체포동의안이에요. 불체포특권 없애가지고 그냥 깜빵을 보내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5월 31일 모두가 오후 2시죠. 국회 의사당역으로 오셔가지고요. 국회 포위작전, 인간 띠잇기, 집회신고 다 돼 있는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꼭 오시기 바랍니다. 국회가 딴짓을 하고 있잖아요. 저게 국회의 정상적인 업무라고 생각하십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시간 낭비, 돈 낭비. 그죠? 자, 한동훈 장관은 건설적인 일을 합니다. 대한상의의 제주포럼에 연사로 참석한다고 한다는데요. 자, 대한상의는 오는 7월 12일부터 15일까지 제주도에서 열리는 제주포럼 행사를 연다고 밝히면서 현직 법무부 장관으로서 최초로 한동훈 장관이 대한상의 포럼에 참석한다는 겁니다. 경제 관료들에 이어서 네 번째로 정책 강연 연사로 마이크를 잡는 한동훈 장관은 경제 성장을 이끄는 법무행정과 기업의 역할을 주제로 강연하는데, 경제 성장을 이끄는 법무행정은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죠. 처음에 한동훈 장관을 법무장관으로 하면서 경제 발전을 이끄는 법무행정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이민정책 등 선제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한동훈을 법무장관 시킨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세금 도둑이 국회에만 있는 게 아니죠. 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가 노태악 선관위원장에게 사퇴 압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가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과 박찬진 선관위 사무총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에서 선관위의 전현직 간부들의 자녀 특혜 채용 의혹, 북한의 해킹 의혹에 책임을 물었는데요. 국민 세금으로 선거를 관리하라고 했더니 고위직의 일자리 사업을 하고 있었다면서 박찬진 총장, 송봉섭 사무차장, 김세환 전 사무총장 등 선관위 전현직 간부들의 자녀가 대거 채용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경력직 채용인데요. 전직 간부들까지 전수조사하면 특혜 채용 의심 사례가 고구마 줄기 캐듯이 줄줄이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최근 정부가 북한의 해킹 시도에 대해 보안 점검을 권고했음에도 선관위는 헌법상 독립기구라면서 외부 보안 점검을 거부했다면서 4만 건 이상의 사이버 공격을 받았고 북한의 사이버 공격 7건 중 6건은 인지조차 못했다는 사실이 밝혀져 비난이 커지자 그제야 외부 보안 컨설팅을 수행하겠다고 입장을 바꿨다라고 꼬집었습니다. 이처럼 선관위가 기둥부터 썩어 있던 것이 드러나고 있는데도 책임을 져야 할 노태악 선관위원장과 특혜 채용 의혹 당사자인 박찬진 총장은 뻔뻔히 자리를 지키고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노태악은 총체적 관리 부실에 대한 일말의 책임감도 느끼지 않는 것인가? 그러면은 그 자리를 내놔라 라고 강조했고요. 박찬진 사무총장을 향해서도 불공정 고용 세습 혐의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퇴하는 것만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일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관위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릅니다. 이제야 국회에서 정당에서 선관위에 대한 목소리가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관위가 국회의원들을 쥐고 흔들지 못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정당을 쥐고 흔들지 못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국고보조금 폐지죠. 특권 폐지 국민운동 본부에서도 국고보조금을 지금 주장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선관위에서 나오는 국고보조금 때문에 당연히 정당들은 선관위한테 끽소리도 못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어쨌든 한동훈 장관이 송영길에게 조사나 잘 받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끽소리 하지 말고 본인의 죄를 뉘우치면서 진실을 말하고 배후에 있는 자를 꼭 얘기하기 바랍니다. 지금 돌아가는 거 보면 송영길도 꼬리인 것 같은 생각이 들죠. 자, 최종 보스가 누구인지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